나은 씨 더나은 프로젝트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쉽게 설명 좀 해주세요.
네. 더나은 프로젝트는요, 이런 거에서 시작했어요. 이런 거에서 출발했고요. 제가 친구들이랑 막 이야기를 하면 친구들이 투표 안 하고 정치에 관심 없는 이유들이요, 너무 바쁘대요. 연애 문제도 고민해야 되고, 취업 문제도 고민해야 되고, 진로 문제도 고민해야 되고, 결혼 문제도 고민해야 되고, 가족 문제도 고민해야 되고, 아이 낳는 문제도 결-, 고민해야 되고, 너무 많대요, 고민할 게. 근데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시면요, 정치, 사회 문제는 절대 뗄래야 뗄 수 없는 문제예요. 왜냐면 그 모든 것들이 결국 구현되는 건 정책이잖아요. 그리고 정치고요. 그래서 저는 이 문제의식에서 시작됐습니다. 이것들이 뗄래야 뗄 수 없다, 이거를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아, 그랬구나.
네.
나은 씨 근데 부자예요?
아니요. 가끔 그렇게 오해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저는 단지 예쁜 옷을 좋아하고요. 화장품 하는 거, 화장하는 거 좋아하고, 정말 예쁘게 보이는 거 좋아하고, 저도 사랑에 빠지는 거 좋아하고, 좋은 데 가는 거 좋아하고 이래요. 그치만요, 저는 최소한의 제 원칙은 가지고 있어요. 부모님께서도 압박을 하시죠. 취직 언제 하냐, 뭐 이런 거 안 하시겠어요? 가끔 저도 명절에 내려가기 싫어요. 너 언제 취직할 건데? 이런 말씀 들을까 봐요. 근데 저는 최소한 제 원칙은 가지고 있어요. 눈먼 돈, 부정한 돈, 남의 눈에서 피눈물 흘리게 해서 번 돈, 이런 돈은 받고 싶지도 않고 원치도 않는다고요. 그리고 특히 돈 때문에 제 목소리가 달라지는 것은 정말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시작하고 또 혹시라도 저의, 저와 뜻이 맞는 분들을 만나게 돼서 제가 이걸로 돈을 조금이라도 벌게 된다면은 정말 최고의 성공사례로 남을 수도 있겠죠. 그렇게 되면은 정말 저처럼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을 꿈꾸다가 꿈꾸고 싶어하는 분들이 더 많이 생길 거라고 생각하고요.
아, 그렇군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더 하시고 싶은 말씀 계세요?
더나은 세상은 저 혼자 만들 수가 없어요. 더나은 세상은 세상이잖아요. 여러분들과 함께 할 때, 그리고 여러분들이 저에게 관심을 가져주시고 여러분들의 주장을 같이 목소리를 높일 때 그게 정말 힘을 얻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끝까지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함께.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요즘 날씨 춥잖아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좋은 밤 되세요. 감기 조심하셔야 돼요. 안녕.